<clears throat> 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5월 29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13시 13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증시 아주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현재 1.5% 급등, 1.75% 급등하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는 0.78% 급등 중에 있습니다. 일단 미증시는 거의 뭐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미증시는 살짝 밀리면서 마감을 했는데, 자 끝나고 나서 엔비디아의 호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스닥 선물이 실시간 기준으로 지금 2% 정도 거의 2% 가까운 초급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국내 증시도 뭐 한국 증시를 비롯한 일본도 마찬가지고 아시아 증시 전체적으로 투자 심리가 지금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로 투자 심리는 개선됐습니다만은 정작 오늘 지금 우리 국장에서 많이 오른 종목들은 엔비디아 관련주들은 약합니다.
과열,
갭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만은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쉬어가고 있죠. 대표적으로 뭐 SK하이닉스가 있겠고, 그죠? SK하이닉스도 있겠고요. 그리고 한미반도체라든지, 그죠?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갭상승으로는 출발했는데 흐름이 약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정작 오늘 국장을 따끈따끈하게 데피고 있는 그런 섹터 테마는요, 지주사, 뭐 코오롱, 대웅, 뭐 두산, 롯데지주 등등. 최근에 저 유료방에서 추천드렸었던 CJ 오늘 전량 차익 실현했는데 뭐 등등 지주사 관련주들이 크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증권주, 네, 증권주는 엄청 강합니다. 보시면, 네, 증권주 한번 보시면은 여기, 그죠? 네, 미래에셋증권, 뭐 NH투자증권 등등 해가지고 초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도 증권주가 올라가는 이유 굳이 뭐 따져보자면 이재명 그 대선 후보의 공약 중에 하나가 이제 코스피 5000이죠. 증시 부양 정책, 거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약간 테마 성격으로 지금 작용한 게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 외에도 지금 보면은 친환경 플라스틱 관련주들, 뭐 재건축 관련주들, 이재명 관련주는 당연하고 그렇게 올라가고 있네요. 뭐 원전 관련주들도 오늘 흐름 좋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코스닥도 코스피도 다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데 현재 뭐 증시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수급 자체도 나쁘지 않아요. 보시면은 자, 코스피 수급 좋고요. 다만 이제 코스닥 쪽에서 오늘도 최근에 계속 코스닥이 코스피 대비 약한 흐름을 보이고 있잖아요. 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상승폭만 보더라도 코스피는 1.75%인데 코스닥은 좀 1%도 못 올랐거든요. 그죠? 네, 그리고 현재 코스닥의 수급 현황을 보게 되면은 아침부터 외국인들이 좀 팔았다가 조금 샀어요. 샀으나 여전히 지금 순매도를 기록 중에 있다. 반면 코스피는 시작하자마자 지금 계속 사고 있습니다. 물론 기관궤가 핑크색인데요. 기관이 아주 강하게 사고 있고, 외국인들 빨간색입니다. 외국인들도 조금 조금씩 매수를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코스피가 확실히 코스닥보다는 훨씬 더 지수 흐름도 강하고 수급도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문제는 아무튼 코스닥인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쪽으로 또 많이 매매하시잖아요. 네, 지금 코스닥 차트를 잠깐 보고 계시는데 제가 선을 그어놨어요. 이 채널 상단 저항 채널 보이시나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고점이죠. 그리고 얼마 전에 고점이죠.
과매도.
그리고 지금 여기 딱 닿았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정확하게 고점을 찍은 모습이에요. 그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 수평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난 1월 달에 2025년도 1월 달 이때 저항받았던 자리 있죠? 네, 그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이 자리가 보면은 여기서 지지를 받았던 자리이기도 하고요. 저항받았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도 여기서 돌파했다가 바로 밀렸죠. 즉 여기가 뭐예요? 넥라인, 중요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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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저항대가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코스닥이 위치한 자리가 기술적으로는 쉽게 돌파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자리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기술적으로 지금 딱 저항대, 주요 저항대, 여기서 내려오는 이 저항 라인 여기 하나 부딪히고 수평선 여기도 부딪힌다. 그래서 이 자리는 솔직히 신규 매수하기에는 적합하진 않은, 기존에 들고 있던 종목들의 수익을 챙기는 자리지 신규 매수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그런 자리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오늘 볼린저 밴드도 지금 건드리는 모습이잖아요. 그쵸 여러분? 네. 자, 그럼 이제 이번에는 코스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 완전 초급등이 나왔는데 저는 제가 어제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기술적으로 좀 부담스러운 자리다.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보유 종목 있으면 좀 수익 좀 챙기시고 무리하지 마셔라. 신규 매수는 최대한 자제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어제 오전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실제로 오후장에 쭉 빠졌거든요. 네, 쭉 빠졌고 엔비디아 호실적 발표로 투자 심리가 갑자기 확 개선되면서 지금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기술적으로는 지금 너무 투머치하게 과열입니다. 네, 이런 자리에서 연달아 계속 상승 흐름을 유지한다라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당장 뭐 오늘 오후장에 급락을 하든지 아니면 내일 당장 장대 음봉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자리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위험하다. 네, 위험하다. 기술적으로 위험하다. 지금 현재 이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선 하나 그어볼게요. 여기 딱 걸립니다. 그죠? 다시 한번 여기 과거에 여기서 저항받았던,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저항받고서 딱 빠지고요. 그리고 여기서 돌파한 다음에 지지받죠. 그죠? 네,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시초가 갭하락 출발하면서 짱대봉이 났던 시초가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저항받았던 흔적 있었어요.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올라온 것이기 때문에 코스피 입장에서는 지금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중요한 넥라인까지 올라왔다. 이 자리는 기술적으로 너무나 위험해요. 여기 뭐 돌파하는 거는 솔직히 쉽지 않다. 설사 돌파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주식 비중 축소가 맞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 자리 너무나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올려드렸었던 요거, 네, 코스피와 코스닥의 신용잔고가 급등하고 있다. 급등하고 있다. 주식 비중 줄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화면 보시면은, 자, 이게 이제 코스피 신용잔고입니다. 이 보라색이 코스피의 신용잔고고요. 밑에 있는 그래프의 보라색은 코스닥의 신용잔고인데요. 자, 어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그래프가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이 여기 라인 제가 박스 쳐놨죠. 그러니까 과거에 여기 이 라인까지 올라온 건데, 이걸 차트와 비교 대조해서 보게 되면은 실제로 이 부분에서 코스피가 급락했던 케이스가 있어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박스 쳐놨죠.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과거에 코스닥 지수가 여기까지 왔을 때, 여기까지 왔을 때, 여기 돌파했었을 때 다 결국 급락이 나왔더라, 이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차트도 제가 조금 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차트상으로도 매우 중요한 저항대에 위치해 있고, 신용잔고를 보더라도 지금 상당히 중요한 어떤 구간의 저항 구간, 신용잔고 저항 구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신용잔고 저항 구간에 지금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기술적으로는 좀 위험한 거죠. 여기 제가 정리한 거를 보시면은 신용거래 융자 잔고가 최근에 빠르게 증가하면서 토탈 지금 코스피, 코스닥 포함해가지고요, 약 18조 원에 육박하는 그런 흐름이다라는 거고요. 신용잔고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곧 뭐냐면 투자자들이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는 레버리지 매수가 활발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예. 코스피도 코스닥도 둘 다 지금 신용잔고가 급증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만약에 지수가 제 예상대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게 된다 하게 되면은 신용 매수를 했던 투자자 입장에서는 또 반대매매 우려가 더 커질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실제로 신용잔고가 늘어나게 되면 외국인들이 그걸 이용을 해서 급락을 시킵니다. 네, 주식 경력이 좀 오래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그런 메커니즘이 있어요. 신용잔고가 계속 늘어나면 이 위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과거에 신용잔고가 계속 늘어나다가 한 번씩 급락을 하잖아요. 네, 이걸 이제 한번 급락을 시키는 거예요. 급락하게 되면은 개미들이 털리는 겁니다. 반대매매도 당하고 손절매도 하고 하면서 신용잔고가 급격하게 줄어들죠. 이게 바로 그냥 털린 거예요. 네, 그래서 자, 패턴 보시면은 결국 오름이 있으면 내림이 있고, 오름이 있으면 내림이 있고, 오름이 있으면 내림이 있고, 지금 오름이 있죠, 그죠? 지금 올라갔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뭐 몇 월 며칠 몇 시부터 빠진다 이렇게까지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위험한 건 맞다. 매우 매우 위험해 보인다. 절대로 무리해서는 안 되는 자리다. 네. 그다음에 과거 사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기존의 패턴이 반복이 된다라면은 지수 하락 가능성이 높아지는 구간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조심해야 된다. 현 시점에서는 무리한 주식 비중 확대는 적절치 않아 보인다. 즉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되겠고 완급 조절하셔라. 주식 비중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뭐 오늘 흐름 나쁘지 않고 지금 현재 제가 그 추천주로 드렸던, 네, 코미코 어제 드렸던 종목이죠. 그죠? 코미코를 어제 드렸었었는데 코미코 한번 볼까요? 코미코 현재 추천가 대비는 한 2% 정도 수익 나고 있습니다. 지금 목표가에는 조금 못 미친 상태인데요. 코미코 잠깐 보시면은 코미코 제가 여기 보시면 여기 있네요. 투자 포인트 및 전략 올려드렸었죠. 네. 가격은 제가 58,000원 이하로 드렸습니다. 이건 이제 5월 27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걸 올려드렸던 게 5월 27일 저녁이에요. 저녁에 올려드렸었고, 그리고 어제 28일 날 아침에 매수가 안 된 상태로 바로 급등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미 뭐 4%에서 5% 올라갔었습니다. 이미. 근데 이제 제가 제시해드렸던 목표가를 안 건드리고 못 건드리고 살짝 빠진 거예요. 빠져서 다시 매수가를 찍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가 된 거죠, 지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전히 매수 관점 유효합니다. 코미코 차트 한번 보시면은 실시간으로 이런 상태인데, 지금 위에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 지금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지만은 사실 실적 분위기도 너무나 좋고, 제가 주목하는 것은 뭐냐면은 지금 2024년도에 주가 되게 좋았잖아요. 네, 근데 그때의 1분기 실적보다 이번 1분기 실적이 훨씬 더 좋았어요. 작년 대비. 네, 무려 두 자릿수 성장을 했는데 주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닥권이죠. 그죠, 여러분? 바닥권이죠. 따라서 차트상으로도 마음에 들지만 기술적으로도 좀 아주 매력적인 자리가 아니겠는가라고 판단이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코미코를 한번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또 뭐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고, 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